꼭 붙들어야 할 삶의 원칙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성경에 자주 나타나는 용어 중에 하나가 신실이라는 용어입니다. 이 신실이 뭐고 어디에 사용되는 말일까요? 신실은 한마디로 변치 않는 성품이라는 뜻이에요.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고 한번 정해지면 쭉 가는 거예요. 그게 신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실을 주로 신앙 용어, 기독교 용어라고만 생각을 하는데 이 신실은 사회에서도 정말 꼭 필요한 말입니다. 국어사전에 보면 믿음직하고 착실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세상에서, 사회에서 신실이 빠지면 그 사회는 붕괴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울릉도 가보셨나요? 저 울릉도 한번 가봤습니다. 그런데 요새 울릉도가 아주 난리랍니다. 왜냐하면 일부 상인들이 돈 좀 더 벌어보겠다고 형편없는 것을 관광객에게 비싼 가격으로 팔아가지고요, 사람들이 울릉도를 안 가려고 그런답니다. 그래가지고 울릉 군수로부터 시작해서 많은 장사꾼들이 아이고 우리 잘못했습니다. 앞으로 잘하겠습니다. 제발 와주십시오. 그런데 거기 후포항에서 왔다 갔다 하는 배들이 다 철수하고요, 지금 아주 형편없는 지경에 이르는 것 같아요. 왜 그럽니까? 신실이 빠진 거예요. 음식 팔아먹는데 신실이 빠지니까 사람들이 안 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데가 한국 내에 여러 군데가 있는데 그 중에 또 하나가 속초 대포항이라는 데가 있답니다. 여러분 가보셨습니까? 거기 가서 회 드셔봤어요? 오징어 이렇게 드셔봤어요? 거기 그거 많이 판답니다. 그런데 옛날에 사람들이 발 디딜 틈 없이 거기에 바글바글 찾아갔어요. 그런데 돈 좀 더 벌어보겠다고 그 중에 어떤 상인들이 3만 원 받으면 되는 거를 우린 좀 더 받겠어. 그리고 5만 원 받습니다.
그러니까 옆집에서 저 사람은 5만 원 받는데 우리 집만 3만 원 받으면 상대적으로 가난한 것 같고 잘못 사는 것 같으니까 그럼 우리 집도 5만 원 받아야지 이래가지고요 바가지가 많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 그러다 보니까 지금 관광객들이 대포항은 죽어도 안 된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그 대포항에 가게 하나 얻으려면 권리금만 1억 5천에서 2억을 줘야 됐는데 지금은요 그걸 통째로 사도 경매 받아서 6천만 원이면 된답니다. 할 일 없으면요 그 6천만 원 받아가지고 가셔서 그 횟집 한번 운영해 보십시오. 싸잖아요. 그 왜 그렇게 됐느냐? 돈 좀 더 벌어보겠다고 약속을 안 지키는 거예요. 신실이 깨진 겁니다. 사회나 교회나 신앙인이나 꼭 붙들어야 될 삶의 원칙이 있어요. 성경은 그거를 뭐라고 표현하느냐? 신실이라고 표현합니다. 나도 신실해져야 되고 여러분도 신실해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요 신앙생활하면서 나 믿음생활 잘해, 기도도 많이 해, 성경도 많이 읽어. 그런데 생활 속에 그게 무엇로 표현돼야 되느냐? 신실로 표현돼야 돼요. 신실해야 됩니다. 신실은 뭘까요? 이기주라는 작가가 쓴 언어의 온도라는 책을 보면서 나는 전혀 엉뚱한 곳에서 아, 이게 신실이구나 깨우친 그 글이 있어요. 어느 작은 새가 커다란 미루나무 꼭대기에 자기가 살 집을 짓고 있습니다. 그런데 작가가 그 새를 바라보면서 왜 하필 오늘 미루나무 꼭대기에 집을 지을까? 그날은 맑은 날이 아니었어요. 그날은 바람 안 부는 평온한 날이 아니었어요. 바람이 매우 거세게 불어가지고 미루나무가 저 밑에서부터 꼭대기까지 송두리째 흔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작은 새가 어디서 주워왔는지 나무 가지 같은 걸 물고 와서 집을 짓습니다. 그런데 다 지었다고 생각하는 집에서 바람이 확 불고 나무가 흔들리니까 다 끼워 넣었다고 생각하는 집에서 나뭇가지 몇 개가 땅바닥으로 탁 떨어지는 거예요. 새가 쏜살같이 내려와서 그 나뭇가지를 다시 끌고 올라가서 거기에다가 집어넣어 가지고 그렇게 요동치는 바람 가운데서도 집이 흔들리지 않고 무너지지 않고 견고하게 되는 거예요. 이 작가가 집에 와서 새에 관한 책을 찾아보면서 무릎을 탁 쳤다는 겁니다. 야, 이런 거구나. 어떤 새들은 집을 언제 짓느냐? 맑은 날 안 짓는다. 바람 없는 평온한 날 안 짓는다. 언제 집을 짓느냐? 바람이 거세게 부는 날 꼭 집을 짓는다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하느냐? 우리나라 환경에는 바람 많이 부는 날도 있고 추운 날도 있고 비바람, 홍수치고 별날이 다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집을 따뜻한 날, 평온한 날, 바람 없는 날 지면 거세게 바람 부는 날 와장창 무너질 수가 있다. 그러면 새끼도 제대로 못 키울 수 있다. 그래서 집을 언제 지으냐? 바람이 거센 날 집을 짓는다는 겁니다. 그 바람 거센 날 지어가지고 견고하면 이 집은 합격이라는 겁니다. 그 작가가 신실이 뭐냐? 세상에 거센 세파가 불어오고 우리가 견디기 어려운 전쟁 같은 게 벌어져도 자기가 세운 원칙을 지켜나가는 것, 그게 신실이라는 겁니다. 전 그 글을 읽으면서 아, 우리의 신실, 예수 믿는 사람의 신실은 뭘까? 세상에 아무리 10번 뒤바뀌고 모진 바람이 불고 아주 거센 세파로 견딜 수 없을 것 같이 생각되는 그 세계 속에서도 믿음을 지킬 수 있으려면 뭐가 필요하냐? 신실이 필요하다. 여러분의 인생이 신실로 나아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실하지 않은 사람들은 어떻게 사느냐? 작은 새는 바람이 거세게 부는 그 미루나무 꼭대기에 집을 져도 견고하게 지는데, 나는 그 어떤 나라를 폄하하기 위해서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중국에 올해 7월에 어마어마하게 홍수가 졌답니다. 광시성 부근에. 그런데 뉴스 시간에 그 홍수가 지면서 물이 거세게 몰아치는데 새로 지은 5층짜리 큰 건물이 잠시도 못 견디고 둥둥둥둥둥둥 떠내려가는 거예요. 중국 사람들이 그걸 뭐라고 부르느냐? 전 중국말을 잘 모르기 때문에 그냥 한글로 그 발음을 써봤어요. 두부자 공정이라고 합니다. 두부자 공정. 중국 사람들이 자기네들 행위를 폄하해서 표현한 말이에요. 두부자 공정. 그건 뭐냐? 두부 찌꺼기 같은 공사라는 겁니다. 두부 찌꺼기. 원래 건축 어떻게 되냐? 홍수가 지든 바람이 불든 견고하게 세우기 위해서 기초공사 든든히 하고 철근 콘크리트로 5층짜리 집 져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냥 물 조금 왔다고 집 전체가 송두리째 쫙 흘러가요. 그래서 조사를 해봤더니 어떻게 되느냐? 철근 콘크리트 들어가는 자리에 대나무가 꽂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그 집이 홍수를 견딜 수 있겠어요? 세파를 견딜 수 있겠어요? 어떻게 됐느냐? 무너졌다는 겁니다. 중국 사람들이 자조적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의 건축물은 믿을 수가 없다. 두부 찌꺼기 같이 지었다. 그건 뭐냐? 신실함이 빠졌기 때문입니다. 신실함이 빠졌어요. 교회 신실해야 됩니다. 사회 신실해야 됩니다. 그래야 견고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난 우리 교회가 그리고 우리 성도들의 삶이 신실해서 이 험한 세상의 세파에서도 견고하게 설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오늘 말씀을 읽는 독자들을 향하여 뭐라고 호칭을 하느냐, 이렇게 호칭을 합니다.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 우리는요, 다 형제 자매입니다. 이 형제라는 말 속에 무슨 의미가 담겨져 있느냐? 운명 공동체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교회 안에서, 아니 예수 이름을 붙들고 세상에 나가서 신실함을 잃어버리면 그 한 사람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세상은 교회를 어떻게 보느냐? 신실하지 못한 공동체로 본다는 겁니다. 히브리서 기자에게 신실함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너희들은 거룩한 형제다. 여러분, 옆에 분 바라보세요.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았어요. 그런데 우리는 예수 안에서 한 형제입니다.
나 예수 잘 믿고 잘 살면 되지. 좋은 얘기예요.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나 예수 잘 믿고 잘 사는 거 여러분의 책임이고 몫이에요. 그런데 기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사람도 신실하게 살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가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예수를 깊이 생각하는 것의 의미가 뭡니까? 예수를 깊이 생각한다는 거, 집에 앉아서 성경 열심히 보면 된다. 골방에 앉아서 무릎 꿇고 하나님 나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고 예수 생각하면 되는 거 아니냐? 히브리서 기자는 그런 의미로 사용하지 않았어요. 예수를 깊이 생각한다는 것은 뭐냐? 세상에 나가서 현실에 발을 디디고 살면서 부딪히는 문제 속에서 예수를 생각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언제 예수 깊이 생각하면서 살아야 되느냐? 나 요번에 승진해야 되는데 저 옆에 사람이 내 승진을 가로막을 수가 있다. 이거를 세상적인 방법으로 해결할 것이냐, 믿음으로 해결할 것이냐. 히브리서 기자는요, 그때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나 오늘 조금 이득을 많이 보고 싶은데 내가 운영하는 가게에, 점포에 사람들이 오는데 요걸 살짝 500원을 더 받을까? 1000원을 더 받을까? 이때 예수를 생각하라는 거예요. 신실은 뭐냐? 세상과 동떨어진 신실 얘기하지 않아요. 언제 신실이 필요하냐? 세상과 관계하고 있는 그 순간에 신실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 생각하라는 거예요. 단체 주문 들어왔을 때 예수님 생각하세요. 요거 살짝 불법으로 요 문제 극복하면 내 인생이 환한 길로 열리겠다. 그때 예수님 생각하라는 거예요. 히브리서 기자는 오늘 우리에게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다윗을 왜 위대한 신앙인이라고 말합니까? 그는요, 언제 하나님 생각했느냐? 전쟁 한가운데서 하나님을 생각했어요.
나 조용히 편안할 때 따뜻한 안방에 앉아서 바깥에 뛰노는 뭐 짐승들과 꽃 이런 거 바라보면서 아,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지, 이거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 언제 깊이 생각했느냐? 저 사람 죽여야 내가 산다. 이런 전쟁 한가운데서 이 사람 어떻게 생각하고 갔느냐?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지금 이 시편 63편에 이런 고백을 했는데 그때가 언제냐? 전쟁할 때예요. 전쟁할 때. 전쟁할 때 하나님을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물건 팔 때 예수를 깊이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삶의 치열한 현장에서 주님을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술람미 여인하고 솔로몬하고 둘이 깊이 사랑을 했어요. 근데 아가서를 읽어보면서 제일 이해가 안 되는 구절이 어느 구절이냐면 아가서 8장 6절입니다. 아가서가 거의 끝나는 지점에서 술람미 여인이요, 아주 사랑하는 솔로몬한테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뭐라고 권면하냐면, 너는 나를 도장과 같이 마음에 품고 살아라. 그러니까 술람미 여인이요, 솔로몬한테 이걸 요구하는 거예요. 당신 나를 마음에 도장처럼 새기고 살아. 저는요, 그 말씀을 읽을 때, 아니 왜 지가 마음에 새기지 왜 남보러 자꾸 새기라고 그래? 예? 아니 술람미 여인이, 아, 나는 당신을 너무 사랑해서 내 마음에 당신을 도장처럼 새기고 살 거야. 그러면 간단하잖아요. 해결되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솔로몬한테 요구하는 거예요. 너는 나를 마음에 도장같이 새기고 팔뚝에 도장처럼 새기고 살아라 이거예요. 제가 생각해 봤어요. 우리 마누라가 저한테 나를 마음에 도장처럼 새기고 사세요 그러면 저는 아마 싸가지가 없어서 그렇게 얘기할 겁니다. 너부터 해. 너부터 하면 나도 그렇게 할게. 그렇게 얘기할 가능성이 많은 인생이에요. 그런데 히브리서 기자가요, 우리에게 뭐라고 했냐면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언제? 현실 속에서 어떻게? 마음의 도장처럼 새기라는 거예요. 이게 언제 발현되느냐? 가장 어려울 때, 가장 힘들 때, 가장 유혹에 넘어가기 쉬울 때 이 가슴에 새긴 예수가 여러분 인생 가운데 작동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정말 유혹에 넘어갈 찰나에 딱 예수가 여기서 살아 역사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예수님 생각하고, 아, 나 이렇게 살면 안 되지. 딱 적고 그 상황을 건널 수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수를 깊이 생각해야 돼요. 예수님이 여러분 마음에 도장처럼 새겨져 있게 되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여러분 팔뚝에 도장처럼 새겨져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근데 또 이거 잘못 알아들어가지고 또 오늘 어디 타투하는 데 가가지고 예수님 이러고 여기다가 팔뚝에 새기고 그러라는 게 아니에요. 중요한 거는 뭐냐면 예수님을 깊이 생각한다는 것의 의미가 뭐냐? 가장 치열할 때, 가장 힘들 때, 가장 견디기 어려울 때 예수님이 딱 생각날 수 있을 정도로 여러분 가슴에 새기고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신실함의 모델로 성경에 두 사람 제시합니다. 모세와 예수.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니까 신실한 거 너무 당연한데 모세는 어떻게 신실했느냐? 하나님 집의 종으로 신실했습니다. 그가 신실했던 것을 성경에 찾아보면 두 가지 정도 예를 찾을 수가 있는데, 하나는 뭐냐면 성막 지을 때 이런 구절이 무려 19번이나 기록이 됩니다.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니라. 이 사람 얼마나 신실했느냐? 성막 외관 만드는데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다 만들었어요. 제단 만드는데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그대로 실천했어요. 꽃받침 만드는데 하나님 명령하신 대로 만들었습니다. 등불 만드는데 하나님 명령하신 대로 만들었습니다. 심지어 부지깽이 만드는데도 하나님 명령하신 대로 그대로 했어요. 이게 몇 번 기록됐냐? 19번 기록됐습니다.
여러분 마음에 드는 거 할 때는 하나님 뜻대로 하고, 여러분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은 내 뜻대로 하고, 그건 신실하지 않다는 겁니다. 성경이 신실하다고 얘기하는 건 뭐냐면 내가 꼭 만들고 싶은 것도 신실하게 하고, 내가 그렇게 만들고 싶지 않고 내 생각에는 저렇게 하는 게 훨씬 더 합리적이고 상식적이고 용이하다. 그럴 때도 하나님 뜻대로 하라는 거예요. 그게 신실이라는 거예요. 모세는 그렇게 신실하게 살았습니다. 그리고 모세는요, 가장 힘들 때 백성들한테도 신실했습니다. 하나님께도 신실했고 백성들한테도 신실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요, 시내산에서 십계명 받는 그 시절에 금송아지 만들고 우상숭배했습니다. 그 우상숭배할 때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모세에게 그런 제안을 하십니다. 야, 이 민족 소망 없어. 이 민족 데리고 가봐야 또 범죄하고 또 배신하고 또 그릇 행하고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정리하자. 그때 모세가요, 하나님께 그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기록하시는 책에 제 이름 지워주셔야 됩니다. 나는 이 민족과 함께 가겠습니다. 나는 이 민족과 함께 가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신실했어요. 하나님께 신실하고 하나님의 백성에게 신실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신실함의 모델을 모세로 세웠습니다. 얼마 전에 EBS 다큐프라임 오래된 것을 보게 됐습니다. 경기도 고양시에 덕양중학교라는 학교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13년 전에 교육청으로부터 이 학교가 폐교 권유를 받습니다. 왜요? 문제도 많고요. 학생 수도 극도로 줄어듭니다. 그래서 폐교 위기에 있었는데 그 학교에서 무슨 생각을 했는지 교장 선생님 한 분을 새로 모셔왔습니다. 불행인지 다행인지 모르지만 그 교장 선생님은 예수를 잘 믿는 분이었습니다. 이 예수 잘 믿는 교장 선생님이 뭐 복잡하게 여러 가지 일을 했겠지만 딱 한 가지 실천했던 게 있어요. 8년 동안 재직했는데, 교장으로 재직했는데 매일 아침 학생들 등교할 때 나가서 그 전교 학생하고 하이파이브를 하면서 이름 부르면서 그들과 소통을 했습니다. 이 학교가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학교가 변화돼서 그 동네에 있는 학생들만 그 학교 간 게 아니라 서울에서도 그 학교 가야 되겠다고 해가지고 이 학교는 폐교의 위기를 넘기고 교육청으로부터 공교육 혁신 모델이 됩니다. 공교육 혁신 모델. 지금은 그 교장 선생님이 그만둔 지 5년 정도 돼가지고 어떻게 또 진행됐는지 저는 알 수 없지만 이 학교는 한 사람 신실한 크리스찬 때문에 폐교의 위기에서 공교육 혁신 모델이 됩니다. 저는 그 교장 선생님이 사회 속의 모세라고 생각합니다. 사회 속의 모세. 신실하게 학교를 사랑했고 신실하게 학생을 사랑했고 신실하게 자기 역할을 감당해서 폐교 위기의 학교를 공교육 혁신 모델로 만들었습니다. 한 사람이 잘 살아야 돼요. 목사가 잘 살아야죠. 장로님이 잘 살아야죠. 권사님, 집사님, 성도들이 자꾸 옆에 있는 사람은 당신 신실하게 살아 그렇게 얘기할 거 없어요. 자기 신실하게 잘 살고 기도하면 됩니다. 하나님, 내 옆에 있는 이 사람도 신실하게 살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끝까지 붙들어야 될 게 뭐냐? 신실입니다. 그러면 교회가 삽니다. 그러면 성도들의 삶이 삽니다. 한 섬이 신실함을 잃어버려서 망가지고 있습니다. 한 시장이 신실함을 잃어서 망가지고 있습니다. 어쩌면 한국교회 내에 신실함을 잃어버려서 망가진 교회들 꽤 많을 겁니다. 우리가 회복해야 될 것 한 가지가 있다면 하나님 앞에 신실함입니다. 끝까지 붙들어야 할 삶의 원칙, 끝까지 붙들어야 될 믿음의 원칙, 신실함입니다. 신실함을 회복합시다. 신실함을 회복해서 하나님 앞에서 나와 여러분이 본인 개인도 회복되고 교회도 회복돼서 하나님의 지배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는 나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신실하신 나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의 길을 신실하게 걸어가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신실함으로 하나님의 집을 맡으셨던 주님 바라보고 모세 바라보면서 우리도 끝까지 신실하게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마음에 예수님을 도장같이 새기게 하시고 삶에서 일상 속에서 예수님을 드러내는 신실한 인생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인도하시고 교통하심이 예수를 깊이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살기로 작정하는 사랑하는 수유제일교회 모든 믿음의 권속들과 주님의 몸된 교회 위에 이제로 영원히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